안녕하십니까, 청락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오나라 쪽 인물을 계속 살펴보겠는데 노숙에 대해 보겠습니다. 노숙은 이제 오나라 인사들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인물입니다. 물론 주유도 있고 하지만은 이제 노숙은 이제 손권에게 있어서 이제 유비에서 제갈량에 비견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유비에게 제갈량이 있다면은 손권에게는 노숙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손권에게는 절대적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주유의 소개로 이제 노숙은 손권을 만나는데 여기서 이제 정세 파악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어떻게 보면 제갈량이 유비를 융중에서 만나서 융중대책을 논의한 것과 비교될 수 있습니다. 노숙의 대책을 본다면은 북방이 혼잡하니까 이제 강동에 발을 붙이고 천하지변을 잘 관찰하라. 강동은 지금 오나라가 있는 거기 절강성, 강소성 근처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먼저 황조를 제거하라. 그 황조가 그 지방에 대해서 아직까지 굴복하고 있는 게 큰 이제 토 세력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황조를 먼저 제거하고, 그리고 황조에 의해서 자기 이제 손책도 화살에 맞아 죽고 했으니까 아버지가 원수지간이었고, 그리고 황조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형주의 유표를 정벌해라. 그런 다음에 장강의 하류부터 치고 올라가서 이를 기반으로 재앙이 되라고 말을 합니다. 손권이 이제 노숙의 말을 따라서 이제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평생을 노력합니다. 먼저 황조를 제거하고 적벽대에서 승리한 이후에 형주를 탈환하고, 그래서 황제에 등극합니다. 노숙의 이제 대책을 실행하는 일련의 과정을 다 거치게 됩니다. 그만큼 노숙은 그 대책을 제시했고, 손권은 그만큼 노숙이라는 인재를 알아보고 그것을 이루는 의지가 이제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착착해서 결국 황제 위까지 오르게 되고, 근데 이걸 유비하고 비교한다면은 유비는 제갈량을 되게 동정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일 때 제갈량의 말을 듣지 않고 전쟁을 벌여서 대사를 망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릉전투죠.
그 다음에 이제 단도부회라고 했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이제 일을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 단도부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단도부회는 그 밑에 써놨는데, 단도를 다른 글자 다 알 것이고, 부자가 거기 나아갈 부, 알릴 부 이런 의미입니다. 칼 한 자루 땅 들고 어떤 진영에 나아가다 이런 뜻입니다. 소설에서 보면 관우가 이제 주인공으로 나옵니다. 관우가 이제 노숙의 군영으로 가갖고 청령언을 또 한 자루 들고 이제 찾아가는 장면인데, 영채 주위로 이제 오나라 군사들이 쫙 깔려 있는 곳에서 이제 칼 한 자루에 의지해서 이제 주유하고 담판을 짓는 그런 모습이 딱 그려지는데, 그리고 이제 담판을 짓고 난 다음에 진영을 유지 빠져나가는 이제 관우의 모습을 딱 보는데, 그래서 이제 막 영웅의 기색에 감탄하는데, 하지만 이거는 이제 정사가 아니라 이제 소설입니다. 관우는 실제 혼자서 이제 적진에 가서 담판한 적이 없었습니다. 실제 그럼 단도부의 주인공은 누군가 하면 바로 노숙입니다. 노숙. 노숙은 형제를 돌려받기 위해서 홀로 관우를 만나러 가기 위해서 관우의 진영으로 갑니다. 좀 더 자세히 본다면은 이제 214년 호남섬 악양현입니다. 형주 근처입니다. 형주는 이제 오나라 촉나라의 어떤 뜨거운 감자였죠. 형주를 누가 어떻게 차지할 것인가. 그때 어차피 성리는 적벽대전에서 조조는 막아냈지만은 형주를 어떻게 나눌 것인지, 형주를 사실은 뭐 누구도 놓칠 수 없는 그런 요충지였기 때문에 이제 싸움을 하게 되는데, 유비는 이제 장판파에서 원래는 이제 아까 장판파 얘기했지만 조조에게 이제 대패해 갖고 도망간 일을 앞에서 이제 계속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장판파에서 패배하고 와갈 데 없는데 마침 이제 적벽대전 앞두고 손권과 유비는 이제 조조를 막기 위해서 연합하는 거. 적벽대전. 그래서 적벽대전 승리 후에는 이제 유비가 이제 어차피 근거지가 없잖아요. 유비를 계속 떠들어 생활했기 때문에 잠시 형주에 머물러 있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유비 잠시 형주 있고 이제 유비가 익주를 차지하면 요 옆에 익주라고 있거든. 촉한 땅 차지하면 그때 가서 이제 형주를 이제 돌려주겠다. 그래 약속을 했습니다. 일시적으로 원나라에.
그러나 이제 그 이후에 익주를 사실을 진짜 차지합니다. 이제 저기 촉한 성도로 들어가게 되는데, 근데 익주를 차지하고도 이제 형주를 돌려주지 않고 차일피일 미룹니다. 그러자 손권은 이제 형주를 돌려받기로 이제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양진영은 군사를 출동시켜서 이제 만반의 준비를 하는데 호남선 악양현입니다. 주유하고 관우가 대치하게 되는데, 다른 지역에서도 관우와 유비는 이제 전투태세를 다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런 긴박함 속에서 이제 먼저 노숙이 관우 진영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전선을 다 해놓고 이제 바로 이제 전쟁하기 직전이었죠. 제장들은 이제 위험하니까 가지 말라고 합니다. 노숙이 가는 걸 말리는데, 노숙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당하니까 어쩌지 못할 거다. 우리가 원래 땅을 돌려받기로 했는데 전쟁 가서 담판을 하기 전에 담판을 먼저 이루자 이렇게 해서 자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주유는 홀로 이제 관우를 찾으러 만나러 갑니다. 먼저 그래서 관우를 먼저 만나가서 먼저 형주를 돌려달라고 얘기합니다. 어차피 형주를 너들이 익주를 차지하면 형주는 돌려주겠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관우도 이제 형주를 돌려주는 것이 맞지만은, 관우는 적벽대전에서 이제 유비도 많은 공을 세웠기 때문에 형주를 다 너희한테 돌려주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다. 우리도 뭐 좀 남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냐. 우리 사실은 형주를 차지한 거야 같이 차지했는데 너들이 다 먹으면 되냐. 이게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번 급박한 상황에서 이제 조조군이 한중으로 쳐들어온다는 이제 보고가 올라옵니다. 한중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촉하고 위나라에 대치하는 지역이었죠. 그 지역으로 이제 조조가 쳐들어오니까 이제 둘 다 이제 다급하잖아요. 그래서 유비와 손권은 이제 그러면 서로서로 양보하자. 그래서 이제 형주의 서쪽은 유비가, 동쪽은 손권이 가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은 봉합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여몽에 대해서 이제 계속하면서 이제 사건 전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몽은 안휘성 부남현 사람인데 10세 때 이제 강남을 이주합니다. 손책의 수하인 이제 등당과 같이 살았는데, 등당은 누군가 하면 이제 매행이었습니다. 16세에 이제 등당을 따라갖고 전투에 참여하는데, 이때 이제 등당의 부하가 이제 여몽을 여러 번 모욕합니다. 어린 애가 뭐 따라나서 그러니까 전쟁터에 따라서 하니까 이제 모욕하는데, 여몽은 이 부하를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자살합니다. 자기 편을 죽였으니까 사실은 커질을 낸 거죠. 그리고 바로 자살합니다. 이에 손책은 이제 기계가 대단하다, 이놈이 보통이 아니구나 싶어서 그를 이제 기용을 합니다. 이후 이제 황조를 공격할 때 큰 공을 세웁니다. 여몽은 이 당시에 이제 아몽으로 불렀습니다. 어리석다 이런 뜻입니다. 그것은 이제 여몽이 이제 사실은 뭐 10살 때부터 전쟁터에 따라다녔으니까 학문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런지 이제 여몽은 아몽에다 불렀었는데, 이제 후일 이제 손권이 이제 여몽에게 학문을 할 것을 권합니다. 그러자 이제 여몽이 하는 말이, 맡은 임무가 많아서 책을 볼 시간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손권이 말하기를, 자네가 바쁘다 하나 나보다 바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그렇죠. 손권이 뭐 황제니까 얼마나 할 일이 많겠어요. 그러고 게으른 황제도 아니고. 그렇게 말하자 여몽은 이제 할 말이 없습니다. 자기가 게으르다는 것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여몽은 손권의 권유에 따라서 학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몽은 늦은 나이에 이제 열심히 학문을 갈고 닦아서 이제 주위 사람들을 전부 다 이제 놀라게 합니다. 어쨌든 뭐 늦은 나이에 책을 봤지만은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서 다른 주위 사람들을 놀라게 할 정도로 이제 똑똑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뭐 바빠서 책 볼 시간이 없다 이런 핑계는 이제 뭐 우리도 뭐 사실 많이 하잖아요. 근데 뭐 사실은 뭐 아무리 바빠도 밥 먹고 잘 건 자고 쉴 건 다 쉬지 않습니까? 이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시간이 부족해서 자꾸 강의 찍는 것도 늦추고 책 글 쓰는 것도 늦추고 하는데, 바쁘다는 핑계지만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다 핑계죠. 여기 보면서 저도 이제 좀 반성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진행해 본다면은 이제 강릉 이제 기습작전인데, 손권은 이제 주유하고 노숙이 죽은 후에 이제 주유 노숙이 다 죽고 난 다음에 여몽에게 이제 서쪽 군사의 지휘권을 맡깁니다. 얘들을 봐서는 동쪽에 자리에 있으니까 서쪽 지휘권을 맡기는데, 여몽은 이제 노숙이 유지했던 오초 연합정책, 이제 오나라하고 촉나라하고 연합해서 위나라를 막는 그런 이제 연합정책을 버리고 형주의 서쪽 지역을 이제 무력으로 탈취할 것을 결의합니다. 그러니까 형주의 서쪽은 아까 동토로 갈랐잖아요. 서쪽 지역을 또 다 차지하겠다 우리가. 그래서 이제 무력으로 탈취할 것을 이제 손권에게 권하지. 자, 손권도 이에 찬성합니다. 어차피 우리가 다 받게 되는 건데 이번에 승부를 봐야 되겠다. 그래서 219년에는 이제 관우는 이제 미망이라는 자에게 강릉 그 지도 있죠. 맡기고 강릉을 이제 미망에 맡기고 부사인에게 공안을 이제 고군치 전부 다 형주 방어하라고 이제 부하들에게 다 맡겨놓은 채 이제 번성, 아까 앞에서 여러 번 했는데 번성 포위 작전에 이제 치중을 합니다. 그 위에 번성이 있죠. 그리고 여몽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오나라 당소 여몽은 병을 얻어서 이제 수도로 간다고 소문을 냅니다. 그리고 실제 그러고 실제 군사 일부도 이제 건업으로 철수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관우는 이제 이 헛소문을 넘어가갖고 번성, 어차피 오나라는 지금 수도로 이제 장수가 간다고 했으니까 좀 안심해도 됐다 싶어서 이제 번성 위나라 공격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어떻게 보면 쏘간 거죠. 그러니까 강릉의 이제 수비는 되게 약해집니다. 자기 부하 두 명에 맡겨놓고 번성 공략에 이제 집중했으니까. 이에 이제 여몽은 이제 군사를 움직입니다. 장강을 따라가서 이제 군사들을 이제 보내는데, 이때 이제 상인 복장으로 군사들을 위장해서 이제 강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촉한에 이제 봉화대가 쭉 있을 거 아닙니까? 강 따라서. 봉화대를 하나하나씩 점령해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봉화대에 불이 올라야 이제 저기 쳐들어온다고 하는데, 봉화대가 지금 접수당하니까 이들은 가고 민간의 복장으로 위장을 했지. 그러니까 쳐들어온 군사가 강릉 쪽으로 오는지도 모르고 계속 있는 겁니다. 저기는 촉나라는.
그러고 이제 마침 또 관우하고 갈등관계에 있는 강릉 이제 공안성 부사가 오나라 대군이 갑자기 쳐들어오니까 사실은 강릉 관우하고 사이도 안 좋았는데 자기가 강릉을 지키고 있었으니까 적이 쳐들어오니까 바로 항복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있던 성이 항복했다니까 그 옆에 있던 성도 같이 항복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강릉의 포위가 다 풀려버립니다. 다 항복해서. 그래서 여몽은 전투도 한번 제대로 안 했는데 그냥 무혈입사합니다. 강릉에. 관우는 번성해서 열심히 막 위나라와 싸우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에 이제 관우가 이제 뒤늦게 자기 본거지가 털리고 있으니까 빨리 이제 와서 이제 구하려고 했는데 오나라 군사에서 패해갖고 아까 죽음을 맞습니다. 관우할 때 이제 얘기했지만 어쨌든 강릉으로 오다가 대패하고 부사들 다 도망가고 해서 이제 자기 아들과 같이 죽음을 당합니다. 그래서 뭐 머리를 베어서 이제 그건 조조에 다 보내고 여몽에 대한 참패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형주를 다 뺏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육손이 나오는데 이게 가서 계속 연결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이제 해보겠습니다.